네, 안녕하세요. 우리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도 미국 주식 소개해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건데 어, 일단 어제 지난주에 좀 수익률이 좋았던 종목군들 소개를 해드렸었잖아요. 그러면서 이제 가장 좀 선두에 있었던 기업이 다든 레스토랑이라는 레스토랑 기업이었습니다. 네, 그래서 그거 관련해가지고 이제 좀 같이 보시면 좋을 만한 종목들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. 어, 일단은 첫 번째 맥도날드입니다. 오늘 아마 익숙한 기업들을 많이 좀 소개를 해드릴 것 같은데 일단 맥도날드, 스타벅스, 도어대시 이렇게 세 가지 기업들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고요. 어, 시가총액 순입니다. 네, 그래서 바로 좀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. 어, 일단 맥도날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러니까 뭐 맥도날드뿐만이 아니라 지금 레스토랑 관련된 기업들이 최근에 가장 큰 리스크로 부각받고 있는 게 결국에는 경기 침체이기는 하거든요. 그래서 경기 침체가 좀 진행이 되면서 이제 소비가 위축이 되면은 같이 이제 매출에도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그런 어떤 우려감들이 좀 반영이 되면서 최근에 미국 증시에서도 이제 이런 경기 침체 우려감 그리고 스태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감 이런 것들이 같이 반영이 되면서 주가가 많이 부진했었죠. 그래서 그런 타격을 같이 받았던 업종이 이 레스토랑 업종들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다만 최근에는 그 뭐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감이 일부 완화되는 모습들이 있었고 뭐 연준의 파월 의장이라던가 그리고 여러 그 연준 위원들도 아직까지 경기 침체까지는 아니다. 어, 그래서 좀 안심시키는 듯한 그런 얘기들을 했었고 인플레이션 같은 경우에도 어 이제 좀 일시적이다. 그래서 관세 리스크라던가 그 관세에 따른 어떤 불확실성으로 인한 인플레이션 이런 것들도 일시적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너무 크게 걱정할 필요 없다. 이렇게 좀 이야기를 했었죠. 네, 그러면서 시장에서는 일부 좀 우려감을 더는 듯한 모습들이 보였었고 그동안에 이제 주가상으로도 부진했던 그런 흐름들을 되돌리는 그런 움직임들이 최근에 좀 나타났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전체적인 흐름은 그렇고요. 개별 종목들마다 이슈에 따라서 좀 주가는 차별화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어, 일단 맥도날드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주가 흐름이 거의 좀 옆으로 횡보하고 있는 구간입니다. 이전에 한번 상승이 나오고 나서 옆으로 좀 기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맥도날드는 아마 모르시는 분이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전 세계에서 가장 큰 패스트푸드 체인 기업이기도 하고 전 세계적으로 다 매장을 보유를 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굉장히 안정적으로 좀 수익을 벌어들이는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. 어, 근데 맥도날드 같은 기업들한테는 가장 중요한 게 어쨌든 그 안정적으로 수익성을 확보를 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인플레이션이라던가 뭐 이런 것들 원자재 가격 상승으로 인해서 수익성이 압박이 되지 않는지 수익성을 잘 내고 있는지 여부들, 그러니까 영업이익률이 잘 나오고 있는지 수익성이 좀 마진이 잘 나오고 있는지 이런 것들, 변화가 있는지 이런 것들, 그리고 추가적으로 뭐 점유율 측면에서 위협받고 있지 않는지, 점유율을 잘 지키고 있는지 혹은 잘 늘려나가고 있는지, 뭐 주주 환원을 잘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이 가장 큰 포인트로 이제 주가의 어떤 상승 동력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일단은 작년 사 분기 매출 같은 경우에는 좀 별로 안 좋았어요. 어, 사 분기 매출이 이십오억 육천만 달러로 발표가 됐는데 월스트리트 예상치보다 좀 많이 안 좋게 좀 큰 폭으로 하회하는 그런, 어, 결과를 내놨습니다. 그래서 글로벌 동일 점포 매출 같은 경우에도 마이너스 일 점 오 퍼센트로 하락이 좀 진행이 됐고요. 근데 이렇게 사 분기 실적이 안 좋았던 이유가 뭐였느냐라고 한다면 아마 다들 아마 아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미국에서 그 대장균 오염 사건이 발생을 했었거든요. 네, 그래서 그때 맥도날드에서 그 햄버거를 사 먹고 나서, 어, 사람이 또 죽었나 그랬을 거예요. 그러면서 이게 좀 문제가 꽤나 크게 좀 퍼져가지고 우리나라에서도 맥도날드에 대한 어떤 좀 소비자 신뢰도가 하락하는, 네, 그런 모습들이 보였었고 이 이슈들로 인해서 이제 맥도날드도 매출에 타격을 좀 많이 받았었습니다. 네, 그래서 이때 사 분기 실적이 좀 직접적으로 영향을 받으면서 좀 안 좋은 그런 어떤 지표를 발표를 했고요. 어, 그리고 추가적으로 인플레이션 때문에 저소득층, 저소득, 소득층, 저소득층들의 소비가 좀 축소되는 모습들이 보였습니다. 네, 그래서 뭐 경쟁사 같은 경우에도 웬디스라던가 버거킹 같은 경쟁사들이 있죠. 네, 이런 경쟁사들도 다 같이 저가 경쟁을 현재 펼치고 있거든요. 워낙에 좀, 어, 성장보다는 지금은 좀 위축에 대한 우려감이 큰 상황이기 때문에 저소득층들의 어떤 소비도 많이 좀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어서 이 소비를 좀 타깃을 삼기 위해서 오히려 싸게 좀 저가 공세를 많이 펼치고 있죠. 뭐 맥도날드 같은 경우에는 오 달러 프로젝트인가요? 그래서 오 달러짜리 세트를 내기도 하고 이러면서 가격이 저렴한, 네, 그런 좀 프로젝트, 프로모션을 좀 진행을 했는데 다른 경쟁사들도 비슷한 좀 흐름입니다. 그래서 시장 점유율 방어가 좀 쉽지 않아 보인다라는 그런 지적들이 있었어요, 작년부터. 그래서 그런 것들도 하나의 어떤 타격 요인으로 좀 꼽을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다만 긍정적인 거는 이제 올해 삼월 달에, 그러니까 이번 달이죠. 이번 달에 에이아이 기술을 도입을 해가지고 운영 효율성을 강화하겠다 이런 내용을 좀 발표를 했습니다. 그래서 그거는 이제 어느 정도 비용에 대한 효율적인 관리를 할 수 있게 되는 거기 때문에 요거는 좀 긍정적이고 다만 이번에 발표를 한 거여서 앞으로 매출에 얼만큼의 어떤 효율성이 진행이 되는지는 좀 지켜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작년 기준으로 했을 때 매출 성장률이 일 점 육칠 퍼센트였었는데 과거에 비해서는 좀 많이 둔화된 모습이어서 앞으로의 성장성을 어떻게 확보할 수 있을지가 좀 관건이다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원자재 가격을 잘 관리를 하던가 아니면은 이제 좀 효율적으로 좀 어느 정도 그 재무 구조가 개선되는 모습을 보인다던가, 네, 이런 것들이 나타나게 되면은 아마 주가상으로도 반응을 할 수 있겠습니다만 그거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되기 때문에 어, 앞으로 좀 흐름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스타벅스입니다. 네, 스타벅스 같은 경우에도 뭐 다 아시죠? 스타벅스 모르시는 분들은 없을 거고 최근에 주가 흐름도 뭐 사실 맥도날드랑 비슷해요. 이전에 작년에 크게 좀 급등을 하고 나서 이후로 뭐 고점을 경신하고 있긴 합니다만 거의 이제 작년과 비슷한 주가에서 좀 머무르고 있는 상황이죠.
어, 한번 승-, 상승 나왔다가 다시 좀 조정 나와서 지금은 이평선들도 깨고 내려온 그런 상황입니다. 일단 전에 만들었던 갭 구간을 깨고 있지는 않은데 이 구간에서의 박스권의 흐름을 만들 가능성이 좀 높아졌다라고 일단 현재 상황으로는 봐야겠죠. 일단 가장 큰 커피 체인 기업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게 방금 그 맥도날드의 대장균 사태 말씀을 드렸었잖아요. 그러면서 직접적으로 매출에 타격을 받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타격이 맥도날드한테만 적용이 된 게 아니라 다른 레스토랑 기업들한테도 좀 퍼지는 모습들이 보였대요. 그래서 패스트푸드 업계 전반적으로 좀 영향을 줬는데 그 영향으로 인해서 스타벅스도 같이 좀 매출에 타격을 받았다라는 좀 평가들이 있다고 합니다. 어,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도 사 분기 글로벌 동일 점포 매출이 한 사 퍼센트 정도로 하락을 했는데 이거는 소비 심리 위축과도 좀 연결이 됐다라고 분석을 하는 그런 분석 내용들이 좀 있었고요. 요거는 그 방금 말씀드린 대장균 사태도 있겠지만 이제 저소득층 그리고 일부 소비 심리들이 좀 위축되는 것들, 그러니까 작년 뭐 말 그리고 올해 뭐 초 같은 경우에도 계속해서 이런 소비가 위축되고 있다라는 이야기들이 나왔었기 때문에 이런 그런 것들에 대한 영향이 좀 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올해 이런 영향들로 인해서 당연히 스타벅스도 내부적으로 좀 비용 효율화를 시켜야겠다라고 판단을 했겠죠. 어, 매출에 대한 압박이 좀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신임 씨이오가 이제 들어왔는데 이 브라이언 니콜이 구조조정을 발표를 했습니다. 그러면서 운영 효율성 증대 및 비용 축소 목표를 좀 제시를 해놨고요. 근데 다만 아직까지 장기적인 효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막 얼마 전, 한 달 전에 좀 시작을 한 거기 때문에 얼만큼의 효과가 진행이 될지는 좀 아직 불확실한 상황이다라는 거, 요것도 계속 좀 어, 팔로우를 하면서 체크를 해봐야겠죠. 그리고 올해 삼월 달에 그 아마 아시는 분들 아실 텐데 커피 가격이 엄청 올랐어요. 이, 이번 삼월이 아니라 작년부터 해가지고 지금 이상기후 이런 이슈들로 인해서 그 커피 원두를 재배하는 국가들이 있잖아요. 이런 국가들이 좀 온도가 좀 상당히 이상하대요. 이상기후가 좀 많이 발생을 하고 있고 뭐 재해라던가 이런 것들도 있어가지고 커피 원두 가격이 상당히 많이 올랐습니다. 선물하시는 분들은 원자재 선물 가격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많이 올랐어요. 근데 아라비카 원두 가격이 삼월 기준으로 했을 때 오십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을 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육 개월 동안 육십 퍼센트 급등을 했고 거의 뭐 금 가격의 상승보다 더 빠르게 상승을 하는 그런 모습들까지 보여서 어, 일단은 이런 것들이 좀 어떤 그 원자재 가격 측면에서는 영향을 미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거를 좀 보여주고 있는 게 영업이익률이 작년 사 분기 기준으로 했을 때 십삼 점 이 퍼센트대로 발표가 됐거든요. 그래서 요거는 전년 와이오와이 대비해서는 좀 하락한 거기 때문에 이런 원자재 가격의 급등으로 인해서 실제로 수익성에 어떤 영향을 받고 있다라는 것들을 좀 확인을 할 수 있, 있는 내용이죠. 어, 근데 다만 스타벅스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의 성장성을 생각을 했을 때 이런 기업들은 성장성이라고 하면은 좀 점유율 그리고 새로운 국가에 진출하는 것들이거든요. 그러니까 새로운 점포를 늘려야 외형 확장을 이런, 일으킬 수가 있는 거잖아요. 네, 근데 중국 시장에서의 어떤 성장 잠재력이 크다라고 좀 평가를 하고 있더라고요. 어, 심플리 월 스트리트 쪽에서 얘기를 한 걸로 보면은 국제 매장 수가 칠십사 퍼센트 증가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좀 평가를 했고 굉장히 좀 낙관적으로 전망을 한 거죠. 그리고 연평균 매출 성장률도 한 사 퍼센트대로 올라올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전망을 했습니다.
그래서 일단은 뭐 스타벅스의 어떤 점포 증가율이나 이런 것들이 타임라인대로 잘 이루어지는지 여부를 좀 체크를 하는 게 이 기업의 주가 흐름의, 흐름을 좀 예상을 하는데 가장 도움이 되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하고요. 다만 피이알이 좀 높은 편이에요. 좀 고평가돼 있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피이알이 지금 삼십일 배 정도가 되는데 업계 평균이 한 이십오 배이기 때문에 상당히 좀 상대적으로 높은 편이긴 합니다. 근데 다만 스타벅스라는 브랜드 인지도라던가 이런 것들을 생각을 했을 때 좀 프리미엄을 부여를 할 수 있을 것 같기는 한데 여전히 가격이 싼 가격은 아니다라는 것들을 생각을 하면은 앞으로의 매출 성장이라던가 그리고 점포의 성장률 이런 것들까지 좀 체크를 해야 주가의 성장 동력을 좀 담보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요거는 계속 좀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시, 도어대시라는 기업인데 도어대시의 최근 주가 흐름 상당히 좋습니다. 꾸준히 우상향하고 있는 흐름이고 최근에 단기적으로 조정이 나왔다가 최근에 거래량 동반해서 강하게 좀 올라오는 그런 모습들도 보여졌어요. 도어대시 같은 경우에는 좀 그 배달 관련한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음식 배달하고 물류 플랫폼을 같이 운영을 하는 어, 기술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요거는 약간 배달의 민족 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어, 쉽게 좀 얘기를 하면은 어, 이제 그 음식 주문을 하잖아요. 그러면 이 도어대시가 중간 플랫폼 역할을 해주는 겁니다. 네, 그래서 배달의 민족 같은 역할을 하는 게 도어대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어, 가장 큰 호재는 올해 삼월 달, 그러니까 최근이죠. 최근에 에스앤피 오백 지수에 편입이 됐습니다. 그래서 요거, 요게 가장 큰 호재 이슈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작년 사 분기 실적이 굉장히 잘 나왔는데 총 주문액도 와이오와이 기준으로 십팔 퍼센트 늘었고 매출도 와이오와이 기준으로 이십삼 퍼센트나 늘었고요. 이피에스도 예상치를 상회했습니다. 그리고 미국 내에서 월간 활성 사용자 수가 사천이백만 명으로 두 자릿수로 성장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다고 해요. 도어대시 같은 경우가 이제 지금 미국의 어떤 흐름과도 밀접한 연관이 있는 게 그 미국의 그 십팔 세부터 삼십사 세인가요? 청년 그 나이층 있잖아요. 이 청년층들의 그 배달 이용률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대요. 한 육십 퍼센트 정도, 어, 좀 올라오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어서 이제 배달로 음식을 주문해 먹는 그런, 어, 비중이 굉장히 많이 늘어난 거죠. 그래서 이제 이런 흐름과 함께 좀 강한 수혜를 받을 수 있을 만한 기업이 도어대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우리나라에 워낙에 이런 배달 어플이나 이런 거를 활용하는 게 좀 많이 퍼져 있는 상황인데 미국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보다 상대적으로 조금 느리게 따라오는 경향들이 있어서 앞으로도 성장 가능성은 좀 더 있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해요. 그리고 네, 그렇습니다. 그리고 도어대시는 이런 음식 배달 시장에서 육십칠 퍼센트의 점유율, 좀 많은 점유율을 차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좀 긍정적인 선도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작년에 운영 비용이, 비용이 백삼억 달러로 매출 대비해서 구십육 퍼센트라고 합니다. 이거 상당히 높은 편이거든요. 이건 좋지 않은 거죠. 그래서 원재료라던가 인건비 상승이 수익성을 좀 악화시키고 있는, 압박을 하고 있는 그런 모양새여서 이것도 비용 관리는 어떻게 하는지 여부가 앞으로 좀 중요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
그리고 작년 사 분기 동일 점포 주문 성장률이 십이 퍼센트, 최근에 성장률이 상당히 좋습니다. 네, 근데 다만 이전 분기보다는 조금 둔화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 둔화되는 이유는 경쟁률의 심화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경쟁사 우버이츠라던가 인스타카트 같은 기업들이 저가 전략을 좀 펴고 있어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시장 점유율 경쟁이 좀 상당히 치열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지금 뭐 요기요라던가 뭐 쿠팡이츠, 배달의 민족 이런 기업들이 서로 막 이제 뭐 구독이라던가 이런 뭐 할인 쿠폰 뿌리고 이러면서 점유율 경쟁 굉장히 치열하게 하고 있잖아요. 네, 그러면서 이제 도어대시 같은 경우에도 같이 경쟁률 측면에서 어떻게 점유율을 계속 가져갈 수 있을지를 고민해야 되는 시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어, 그래서 올해 이월 달에는 우버가 도어대시를 반독점 위반으로 고소를 하면서 법적 분쟁도 현재 진행 중이에요. 일단은 영향력은 좀 제한적인 상황이기는 한데 제일 중요한 거는 뭐 이게 뭐 단기적으로는 주가의 리스크 요인으로 작용을 할 수는 있겠습니다만 결국에는 점유율을 계속해서 확보해 나가고 어, 지금과 같은 성장세를 유지를 해주는 게 이 도어대시한테는 가장 좀 중요한 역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의 추세를 좀 기대를 해보면 좋을 것 같고 이 배달 시장도 계속 좀 점점 커지고 있는 상황이어서 네, 요거에 따른 수혜를 기대할 수 있을 만한 도어대시는 상당히 좀 관심 있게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오늘 세 가지 기업들 좀 소개를 해드렸고요. 전체적인 지금 미국의 시장과 어, 흐름과 맞는 네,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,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도어대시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네, 그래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다른 종목들 좀 소개를 해드리러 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